우리 선생님 어느 모듬이 마음에 드십니까? 자, 모듬별로 환호성 한번 B. 무슨 일 있으면 선생님이라고 크게 불러주세요. 알겠죠?
자, 여러분 오늘 활동하기 전에 한 원형극장이라는 곳에서 마지막 문제 진행되니까 7개 풀고 이쪽으로 돌아오시면
자, 이제 빠르게 실전하고 실패하시면 다시 돌아오시면 돼요. 제가 보고 있을 거예요. 도는지 안 도는지.
선유정에서 한강을 배경으로 팀원들과 단체 사진 찍어 업로드하세요.
이거 1등 하기 위한 각오 이런 거 있어요?
저요?
네.
아, 저희 팀 이름이 ICU거든요.
네.
그래서 꼭 1등 할 거예요.
뭐 오늘 이렇게 나와가지고 같이 액티비티 하고 이러니까 어때요?
아, 되게 시원하고 공기도 좋고 햇빛 쬐니까 기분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
찍을게요. 하나, 둘.
그게 요즘 그거야.
미션 성공! ICU!
에스파! 에스파! 에스파!
그래도 다 많이 늦지 않고 다친 사람 없이 다 돌아오게 되어서 네, 다행이고요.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건축 스토리! 건축 스토리!
여러분 질서 꼭 지키셔야 돼요. 알겠죠? 네. 오늘 잘할 수 있죠? 네. 기대할게. 남이조 나가봐요.
한 줄로 서 있어요.
안녕하세요, 예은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야외 미션을 수행하시면 되는데요. 도서관에 가서 책 찾는 미션을 할 거고요.
저는 지금 처음 문학 도서관 왔는데요. 이거 릴스를 찍으래요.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요? 이제 이런 거 너무 어려워요.
시작.
여러분 질서 꼭 지키셔야 돼요. 알겠죠? 네. 오늘 잘할 수 있죠? 네. 기대할게. 남이조 나가봐요.
한 줄로 서 있어요.
안녕하세요, 예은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야외 미션을 수행하시면 되는데요. 도서관에 가서 책 찾는 미션을 할 거고요.
저는 지금 처음 문학 도서관 왔는데요. 이거 릴스를 찍으래요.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요? 이제 이런 거 너무 어려워요.
시작.
시작. 하나, 둘, 셋. 하고, 앉고, 반대?
하나, 둘, 셋, 나와, 나와. 뛰어나, 뛰어나, 뛰어나. 자, 여러분 공부 많이 되셨어요? 네! 네, 청운문학 도서관은 우리나라 최초의 도서관일까요? 정답은 X였습니다. 이 건물에는 단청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 옆에 모듬은 어떤 구호와 동작을 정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준비됐나요? 네. 하나, 둘, 셋.
에스파, 에스파.
3, 2, 1. 하나, 둘, 셋. 잠시만요. 잠시만요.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씨. 아이씨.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래서 이 정동도 이 정릉동에서 유래됐다고 할 수가 있어요. 축산 역약에 반대하는 태기 축사를 1907년도에 파견을 한단 말이야. 고종의 침전 역할을 하게 돼요. 1904년도에 선조 시기예요.
스토리 하면 화이팅! 건축 스토리!
저는 소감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자신이 말하고 싶은 그런 말을 말하는 것 같아요.
일단 점이랑 선밖에 못 봤던 것 같고요. 제가 그려도 그거보다는 잘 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문제 어떤 문제인지 볼 건데 어렵지 않거든요. 저희 이제 첫 번째 문제 쉬운 문제니까. 이거 한라봉 같아요? 한라봉 맞습니다. 두 개 남았죠? 그럼 포인트를 집어내는 게 중요하죠? 어떤 걸 그리고 싶어 하는지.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합니다. 정답이죠? 아, 열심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 다른 학교 친구들하고 섞여서 지금까지 희망캠프 같이 했잖아요. 앞으로의 과정 속에서 새로 만나게 되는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건축 스토리! 화이팅! 오늘은 자, 진짜 어제 활동 한 줄평.
미의 일부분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미의 일부분.
한국의 문화에 대해서 모르는 걸 알게 되니 재미가 있었습니다.
오. 우리 대결할 두 팀, 소울메이트하고 아이돌. 이따 좀 이따 있을 발표 시간에 제대로 발휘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김유나 강사님이십니다. 박수로 한번.
시작을 하기 전에 앞서서 바로 시작하면 조금 재미없을 것 같아가지고 우리 퀴즈를 한번 풀어보고 시작을 할게요. 아, 여러분 다 이게 같이 이야기해서 결론을 낸 거죠, 그죠?
네.
커뮤니케이션이 뭘까요?
소통.
의사소통, 그죠?
어느 모든 상황이든 주제에 맞게 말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 조언의 역할에서 우리가 지금 조언 지금 발표를 위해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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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할까요? 어떤 역할이 필요할까요?
모든 분을 이끌어서 의견도 잘 듣고 책임감 가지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다른 사람들의 의견 다 존중하고 서로 싸우지 않게
열심히 하자.
다음 잘 들어주고
저희 조원들 다 열심히 할 수 있게 이끌어가겠습니다.
네,
우리 이 박사님.
의견 내 소장님. 그러면 그다음에 살려야 돼요. 이제
지금부터 건축 스토리, My Seoul in 건축 스토리 프로그램을 하면서 느낀 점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러면 뭔가 좀 익살스럽게 하거나
그걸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미술관은 현대 미술의 형태와 트렌드에 대해 이해하는 시간이 인상 깊었다고 했습니다.
전시작품을 보면서 현대미술을 감상할 수 있어서 좋았고 릴레이로 그림을 그릴 때 협동심을 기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다른 학교에서 봤는데 좋은 추억 만들었고 친해져서 좋은 경험한 것 같습니다.
미술공연 소감은요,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건축물들을 둘러보면서 이렇게 좋았지만 그 안에 담겨있던 우리나라의 아픈 역사를 보고서 또 마음이 뭉클해졌네요.
대망의 건축 스토리 1등! 자, 하나, 둘, 셋 하면 제가 건축 스토리 하면 화이팅 할게요. 건축 스토리!
화이팅! 예, 한복 언제 입어요?
아, 여러분 다 이게 같이 이야기해서 결론을 낸 거죠, 그죠? 네. 답은 1번. 남동생이 있어요, 여러분. 여동생이 없어요.